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사월 십이일 월요일이에요. 오늘 우리는 내 손에 있는 것으로 라는 제목으로 큐티아이 말씀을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보기 전에 먼저 함께 기도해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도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있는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으면 우리 친구들도 같이 읽으세요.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 내 말을 믿지 않거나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만약 그들이 여호와께서는 너희에게 나타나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제 지팡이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아멘. 여호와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이름이지요. 지팡이는 잘 걸을 수 있도록 짚는 데 쓰는 긴 막대기예요. 엄마 아빠와 함께해요. 자, 우리 친구들 아래에 그림이 있어요. 모세의 손에 무엇이 있나요? 점선을 이어서 나오는 그림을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먼저 우리 친구들이 색연필로 점선을 이어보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나오는 그림이 무엇인지 보고 계속해서 영상을 봐주세요. 자, 먼저 점선을 이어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어봤나요? 짜잔! 여기 모세가 있어요. 모세의 손에 무엇이 들려있나요? 전도사님도 미리 색칠해서 점선을 이어서 나온 그림이 무엇인지 살펴봤어요. 이건 뭘까요? 바로 지팡이지요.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양떼를 쳤어요. 들판에서 양떼를 칠 때 양떼를 모는 도구로도 쓰이고 또 양떼를 지키다 보면 사나운 짐승들이 찾아오는데 그 짐승들을 쫓을 때도 사용했던 지팡이에요. 그런데 지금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데려오라고 하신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 이야기했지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제 말을 믿지 않거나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을 맡겨주셨는데 모세는 자신이 없었어요. 내가 어떻게 그 일을 하지? 하고 걱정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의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를 통해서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성경 이야기. 하나님은 이집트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이집트에 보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그 엄청난 일을 할 수 없다고 했어요. 아무도 모세의 말을 믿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하나님은 모세가 들고 있는 지팡이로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지팡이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해주실 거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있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고 하세요. 짜잔, 우리 친구들, 모세가 불타고 있는 불꽃이 있는데 타지 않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 음성을 들었지요. 모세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저는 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하죠? 제 말을 사람들이 믿어줄까요? 하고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은 너의 손에 있는 것을 가지고 자, 땅에 던져보아라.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지팡이가 꿈틀꿈틀 뱀으로 변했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그리고 다시 지팡이를 잡으라고 하셨을 때 모세가 그대로 잡으니까 다시 뱀이 지팡이로 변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에 있는 지팡이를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모세와 함께 하신다는 기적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볼까요? 내 지팡이를 가지고 가거라. 그것을 가지고 기적을 보여라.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들에게 무엇을 맡기실 때에는 하나님이 우리 손에 주신 것을 사용하세요. 우리 친구들 지금은 아직 어리지만 우리 친구들에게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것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실 거예요. 또 우리 친구들 지금 아직 어리지만 우리 친구들은 찬양도 할 수 있고 말씀도 암송할 수 있고 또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도 있고요. 하나님 이야기를 전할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나는 할 수 없어요 하지 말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으로 하나님 일을 하게 도와주세요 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손 모아 기도해요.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할 일들을 잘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매일매일 성숙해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